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1억 모으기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모으고 나서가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강한 현타가 오기 때문이죠. 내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1억을 모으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일반 직장인이 순전히 3천만 원 이상을 3년 이상 모아야 모을 수 있는 돈이니까요. 이 땅에서 숨쉬고 살면서 1년에 3천만 원 이상을 모은다는 건 분명 무언가를 포기했다는 것일 겁니다. 그것은 나만의 공간일 수도 있고 자동차일 수도 있고 여행일 수도 있고 연애일 수도 있죠. 그렇게 아끼고 아껴서 1억을 모았는데 뿌듯함도 잠시뿐이고 인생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한 현타가 오기 마련이죠. 분명히 주변에서 독한 놈, 짠돌이 소리 들으면서 버텼을 텐데 슬슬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1억 정도면 내가 평소에 혹은 오랫동안 꿈꿔왔던 걸 할 수 있거든요. 멋진 차도 한 대 뽑을 수 있고 해외여행도 한번 다녀올 수 있고요. 명품을 산다거나 연인에게 명품을 선물해도 될 것 같기도 하죠. 왠지 그 정도는 써도 티가 안 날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1억 모으고 나서부터가 더 어려운 것입니다. 많은 유혹들이 밀려오기 때문이죠. 그 유혹에 발을 살짝 담궈도 될 법한 돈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돈 쓰는 맛이 여간 좋지 않겠나요? 마지막으로 유튜브 영상 이것만 더 보고 자야지 하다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상에 새벽 두세 시가 돼서 잠들게 되는 거랑 똑같습니다. 1억을 모았다고 뭔가 달라지면 안 됩니다. 달라지는 게 없어야 합니다. 1억을 모았던 관성을 이어서 앞으로 계속 가야 합니다. 그래야 그게 2억이 되고 5억이 되고 10억이 됩니다. 저도 괴짜소리 들어가면서 돈 모으던 시절에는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특히 남들이 당연시하는 것들을 못하는 게 비교될 때는 더욱 그랬죠. 잦은 해외여행이라든지 자가용을 산다든지 말이죠. 그래도 앞서간 사람들을 보고 배우면서 나중에 분명 큰 보상이 따를 것을 믿으며 참았습니다. 다행히도 돈이 늘어가는 데에 재미가 붙기도 했고요. 그 지루하고 쉽지 않은 길을 달려왔던 저는 지금 복리의 마법이 시작되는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힘들게 모아온 나의 자산이 재작년, 작년, 그리고 올해 현재까지 3년간 내가 직접 일해서 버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다 주고 있으니까요. 아직 개인적으로 갈 길이 남긴 했습니다만 솔직히 얘기해서 이쯤 되니 살만합니다. 안 먹고 안 입었던 거 지금은 어렵지 않게 할 수도 있고요. 물론 이쯤 되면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입고 싶은 거 안 입어도 배부르고 따뜻한 게 아이러니긴 합니다. 뭐 젊은 인생 즐기지도 못하고 돈만 모아야 하냐 할 수도 있는데 그건 본인의 선택입니다. 지금 살던 대로 살아도 상관없죠. 그런데 꼭 부자, 아니 못해도 경제적 자유, 아니 못해도 경제적 여유를 누리고 싶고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당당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인내는 썼지만 그 열매는 너무 달다고요. 이런 저의 여정이 1억을 모으고 현타가 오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동기부여 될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 좀 더 달달한 인생 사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